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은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먼저 과거 사이클들의 특징을 분석해보고 왜 이런 패턴이 생기는지에 대한 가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시작한 이번 상승장이 지난 상승장과 어떤 유사점과 차이점을 보이는지를 알아보고 언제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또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많은 부동산 재테크 유튜브 채널들에서조차 비트코인을 다루는 것은 확실히 대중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투자자들의 크립토에 대한 관심은 업비트가 전체 모든 중앙거래소들 중에서 현물 거래량 2위라는 수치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대중의 관심을 반영하듯이 비트코인 ETF 출시와 블랙락의 등장 때문에 이번 크립토 상승장이 슈퍼 사이클이 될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설의 확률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과거 사이클을 분석해서 현재 사이클이 과거 사이클의 패턴을 따라가는지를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인 하월드 막스가 자산의 사이클을 중요시하는 것처럼 저희도 과거 사이클을 통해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작은 2009년이지만 네 번의 상승 사이클 중에서 비트코인의 첫 번째 중앙화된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Mt. Gox가 시작된 2010년 후의 상승장인 2011년, 2015년, 2018년에 시작된 세 개의 사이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2011년 사이클을 보면 2011년 10월 21일 최저점에서 2014년 11월 30일 최고점까지 총 기간 760일, 최고점 1163불은 반감기 12불 대비 97배, 반감기에서 최고점까지 걸린 기간은 327일입니다. 두 번째 사이클은 2015년 1월 14일을 최저점으로 시작으로 2017년 12월 17일 최고점까지 총 기간 1069일, 사이클 최저점에서 전 사이클 최고점까지 다다르는 데 걸리는 시간은 771일, 전 사이클 최고점 터치 후 사이클 최고점까지 걸리는 시간은 298일, 전 사이클 최고점 대비 약 16.81배 상승, 반감기 대비 약 30.31배 상승, 반감기에서 최고점까지 걸린 기간은 526일, 2021년 사이클 최저점에서 2015년 사이클 최저점까지 걸린 기간은 1170일. 세 번째 2018년 사이클은 2018년 12월 15일의 최저점에서 2021년 11월 10일 최고점까지 걸린 기간은 1059일, 최저점에서 전 사이클 최고점까지 다다른 시간은 713일, 전 사이클 최고점 터치 후 사이클 최고점까지 걸리는 기간은 345일, 전 사이클 최고점 대비 3.49배 상승, 반감기 대비 8.04배, 반감기에서 최고점까지 걸린 기간은 549일, 2015년 사이클 최저점에서 2018년 사이클 최저점까지는 1428일. 세 사이클을 비교해 봤을 때 마지막 두 사이클의 기간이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이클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최고점이 모두 4분기에 형성이 되었고 최저점의 경우에는 비슷한 시기인 연말이나 연초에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두 사이클의 유사점을 통해 패턴을 찾아보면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만들고 나서 약 1년 동안 80% 정도의 조정을 겪고 저점을 형성해서 2년 동안의 기간을 거쳐 이전 사이클 최고점에 다다르고 다시 1년 정도 상승을 해서 4쿼터에 해당 사이클의 최고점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이클의 최저점 간의 간격은 약 1000일에서 1400일 정도로 평균적으로 약 1219일, 즉 3년 5개월 정도입니다. 그럼 이런 비트코인 사이클이 일정하게 약 3년 5개월 정도의 간격으로 일어난지에 대한 가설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사이클이 비즈니스 사이클과 연동이 된다는 가설입니다. 미국 공급관리자협회인 ISM에서 매달 발표하는 PMI 수치는 전 세계에서 GDP의 약 25% 정도를 차지하는 미국 내 경제활동을 반영하는 주요 지표 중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PMI 수치는 경영자들이 비즈니스 조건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여 산출됩니다. PMI 수치가 50 이상인 경우는 전월 대비 제조업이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50 미만인 경우는 전월 대비 제조업이 수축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PMI 수치와 비트코인 차트를 함께 보면 세 번의 반감기 근처에서 PMI 수치가 50 이상을 돌파하여 경제 확장을 보여주고 이 경제 성장은 약 1년 정도 지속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해당 사이클의 최고점을 만들었을 때 PMI 수치 역시 비슷한 시기에 최고점을 만들고 경제가 수축되기 시작합니다. 2024년 3월 PMI 수치가 50.3으로 16개월간의 수축 후 처음으로 경기 확장을 나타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이클에서 반감기 근처 PMI 수치가 50을 돌파하고 나서 최고점까지 걸린 기간은 2011년 사이클은 332일, 2015년 사이클은 464일, 2018년 사이클은 502일입니다. 지난 세 번의 사이클과 마찬가지로 2023년에 시작한 현재의 사이클에서도 4월 반감기를 막 지나고 PMI 수치가 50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수치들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지난 사이클과 비슷한 패턴을 보여준다면 지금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2011년 사이클을 따라간다면 2025년 2월 26일, 2015년 사이클을 따라간다면 2025년 7월 8일, 2018년 사이클을 따라간다면 2025년 8월 15일에 최고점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리퀴디티 사이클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다른 비트코인 고점을 잡는 지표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지표인 글로벌 리퀴디티 사이클은 크로스보더 캐피탈 마이클 하우께서 만들어주신 지표로서 국제금융시장에서 자금 조달이 얼마나 쉬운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수치는 기존 시장에서 집중을 하는 price of money, 즉 금리에서 벗어나 실제로 시장에서 대출과 차입이 가능한 자금의 양을 반영합니다. 이 수치의 구성은 주로 은행, 그리고 섀도우 뱅킹의 단기 부채와 기업 및 가계의 현금 흐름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유동성은 0에서 100의 범위를 가진 글로벌 유동성 지수 GLI로 나타나며 50이 평균 수준을 나타냅니다. 한 사이클의 최저점과 다음 사이클의 최저점까지의 기간은 약 4년 정도로 한 사이클이 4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글로벌 리퀴디티 사이클의 중요한 지점은 비트코인 사이클의 저점과 고점을 장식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글로벌 리퀴디티 사이클은 2025년의 하반기에 고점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 사이클, 비즈니스 사이클, 리퀴디티 사이클을 모두 합쳐서 2023년에 시작한 현재 사이클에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두 사이클의 비트코인 가격 형성 패턴을 바탕으로 현재 사이클을 비교해보면 2021년 11월 지난 사이클 최고점을 기준으로 378일 하락을 했고 사이클 최저점을 2022년 11월 21일에 형성했습니다. 이번 사이클의 최고점은 최저점에서 1050일 정도 이후인 2025년 10월이 최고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에서 일반적인 비트코인 사이클의 가격 패턴을 벗어나는 부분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이클 최저점에서 지난 21년 사이클의 최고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기간이 469일로 일반적인 4년 사이클에서 보여주는 713일, 771일이 걸렸던 지난 사이클들에 비해서 대폭 작아졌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설들은 첫 번째, 이번 사이클은 짧을 것이다. 즉 최고점에 빨리 도달하고 일반적인 4년 사이클보다 빨리 하락장에 접어들게 될 것이다. 두 번째 가설은 이번 사이클은 비슷한 시간이 걸리겠지만 단지 상승이 좀 빨랐을 뿐이다입니다. 세 번째 가설은 이번 사이클은 슈퍼 사이클이다. 즉 초반 상승이 더 강한 것은 비트코인이 더 오래 상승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입니다. 만약 이번 사이클이 일반적인 비트코인 사이클보다 빠르게 진행된다면 2019년 비즈니스 사이클의 기간을 따라 2025년 1월 말이나 2025년 2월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최고점이 4쿼터에 많이 발생한다는 점도 덧붙인다면 2024년 12월부터 2025년 2월 이번 사이클이 고점이 형성되는 시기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일반적인 비트코인 사이클을 따라간다면 리퀴디티 사이클과 일반적인 사이클의 고점으로 여겨지는 2025년 10월부터 12월, 그리고 2018년의 비즈니스 사이클까지 더한다면 2025년 8월, 즉 2025년 3쿼터에서 4쿼터 정도를 고점이 형성될 수 있는 시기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번 사이클의 고점 형성이 2026년 넘어서 생길 것 같다는 과거 패턴을 찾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예측하기 힘들지만 현재 사이클 가격 형성 과정이 과거 패턴들을 대부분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 비트코인 패턴을 완전히 벗어나기 전까지는 낮은 확률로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만약 고점이 빨리 찾아온다면 2024년 12월부터 2025년 2월, 그리고 일반적인 패턴이라면 2025년 3쿼터에서 4쿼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4년 4월 20일에 이번 사이클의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과거 사이클 반감기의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2012년 11월 28일 반감기입니다. 반감기 전 약 3달 전부터 가격이 횡보하기 시작해서 반감기가 지난 후 50일이 지나서 반감기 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두 번째는 2016년 7월 9일 반감기입니다. 반감기 전 약 한 달 정도 가격이 횡보하고 반감기가 지난 후 159일이 지나서 반감기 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세 번째는 2020년 5월 11일 반감기입니다. 반감기 전 약 2주 정도 가격이 횡보를 하고 반감기가 지난 후 77일이 지나서 반감기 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사이클 2024년 4월 20일 반감기에서는 반감기 전 약 한 달 반 정도 가격이 횡보를 했습니다. 과거 사이클 패턴을 대입해 본다면 짧다면 2012년 사이클처럼 50일, 길다면 2026년처럼 159일 동안 횡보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사이클에서 가격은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까요?
과거 사이클들의 가격 형성 과정을 살펴보면 2011년 사이클은 약 400배, 2015년은 약 100배, 2018년은 약 19배로 이렇게 사이클이 진행되면서 사이클당 가격 상승분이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비트코인 가격 모델들도 존재하고 물론 지금까지 트렌드와 거리가 먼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지만 과거 사이클들의 트렌드를 따라간다면 최저점 대비 8배에서 10배 정도라고 생각하면 합리적인 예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사이클이 형성되는 이유와 이번 사이클의 고점 예상 시기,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